이번엔 초희귀 영상을 찍어보겠습니다. 초희귀 쪽은 제 랭킹이 지금 8000인데 대충 한 상태예요. 뭐 아이템을 쓰거나 이런 건 아니고요. 한번 정리를 다시 이제 플레이해서 기록갱신에 도전을 좀 해야 됩니다. 일단 마지막 스테이지, 힐러 한 명에 공격수 두 명이 있는 맵인데 가운데 반사웅 키우지 않은 애지만 얘를 넣고요. 키우는 웅으로는 사실 빨간색도 좀 있어요. 근데 지금 저희 맹에 투력이 3500대이신 분에 맞추다 보니까 여기 지금 막 삼성 군나르도 있고, 군나르 맷집이 좀 위험하지만 이번 판에는 딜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군나르가 방어력을 엄청나게 깎거든요. 그래가지고 군나르 넣어주고요. 그림은 방어력 깎는 애가 아니지만 이 투력을 맞추다 보니까 때릴 애가 별로 없어요. <laughs> 때릴 애가 별로 없어가지고 이렇게 된 거고, 아이템은 공격 아이템하고 그 다음에 공격력 올리는 아이템. 지금 공격력 버프 캐릭터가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공격력 버프용으로 하나 놓고, 마땅히 얘네보다 오히려 센 애들이 많은데 투력을 맞추기 위해서라고 아까 말씀을 드렸죠. 투력을 3500대로 맞추기 위해서. 그리고 사비나가, 원래 사비나를 넣을 게 아니에요. 힐러로는 차라리 다른 애가 낫습니다. 근데 사비나를 지금 넣게 된 것도, 저희 맹원 중에 한 분이 사비나를 키워놨기 때문에 사비나를 이용해서 힐을 하는 그런 지금 플레이를 하게 됐습니다. 네, 시작하고 있습니다. 파란색 외에는 아무 의미가 없는데 파란색이 뭐 없네요. 네. 자, 그래도 보라색이 좀 아무튼 좀 있으니까 나름 도움이 되긴 하네요. 네, 여기서 공격력 버프 쓸 필요가 있나? 원래는 기록갱신하려면 사실 공격력 버프는 막 쓰면서 해야 돼요. 근데 지금은 제가 기록갱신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냥 느슨하게 플레이합니다. 힐은 아직 해줄 만한 타이밍이 아닌 것 같아요. 노란색을 확 없애버리고 파란색으로 하고, 이제 바뀌겠죠? 힐 한번 해주고 가운데 전체 공격 해주고, 스킬이 지금 사이드를 때려야 되니까 군나를 썼습니다. 그리고 어이쿠. 파란색은 이제 한참 동안 파란색을 쓸 일이 없으니까 파란색은 이제 막 낭비를 좀 해야 돼요. 꿍. 보라색도 치웁니다. 아, 이제 슬슬 얘 쓸 때도 됐는데, 아, 빨간색에서 이제 바뀔 때도 됐는데 연두색으로 이제 바뀔 타이밍이잖아요. 그래서 쓰고, 아, <laughs> 연두색을 없애려고 없앤 건 아니고 오히려 노란색을 없애려고 하다 보니까 이렇게 됐습니다. 네. 저 스타폴 때리는 게 무시 못해요. 다 군나르를 이렇게 의상 군나르를 쓰면 데미지를 이제 분산해서 나오니까 아무나 때려도 딜이 들어가죠. 어이? 설마 다 죽이니? 나 힐해야 되는디? 가만히 있자. 어이, 이거 어떻게 되는 거야? 야, 꿍. 아, 좀 애매해지는데 이거? 죽이겠습니다. 얘를. <laughs> 죽였어요. 참나. 자, 공격력 업하고 군나르로 방어력을 쭉 깎아 놓고요. 그런 다음에, 아, 여기 지금 아직 이걸 쓸 타이밍이 아닌데. 와, 그래도 어쩌겠습니까? 해야지. 잘못했네요. 아까 좀 더 낭비를 해놓고 시작을 했어야 되는데. 예. 뭐 괜찮습니다. 일단 어이, 뒤지네! 한번 살리겠습니다. <laughs> 일단 힐이 준비되어 있으니까 살리고, 자, 공격력 up은 돼 있는 상태죠. 자, 파란색 이제 씁니다. 어이구 아파. 자, 때리고, 지금 얘는 방어력 34를 깎지만 군나르는 44를 깎아요. 그래서 군나르가 얘를 때리고 군나르로 다시 걸었습니다. 그리고 소냐 아무나 때려도 상관없는 상황이죠 지금은. 다 능력치가 똑같아요 애들이. 그래서 그냥 아무나 팹니다. 이제 잠깐만, 노란색 때릴 수 없는데. <laughs> 어차피 녹색은 때리려면 한참 걸립니다. 녹색을 지웁니다.
꿍. 아, 그쪽을 때려. 때려도. 아유, 나 미친. 힐할 건데 군나르는 저거 얘들 방어력을 한번 다운을 시켜야 되겠어요. 아무래도 너무 셉니다, 공격력이. 자, 그래서 이건 언제 바뀌는 거야. 사비나 <laughs> 보라색이 돼야지 보라색을 없애는데. <laughs> 너무 아프지만 얘도 아프죠. 자, 뭐 없앨 게 없어요 지금. 아, 네. 다음 턴에 빨간색과 보라색이 둘 다 써야 되는데 스타폴 맞고, 와, 안 죽어, 죽진 않았는데 이게 뭐냐. 자, 보라색을 일단 써가지고 힐을 해야 됩니다. 누가 죽을 수도 있어요. 다행히 아무도 죽지 않았습니다. 야, 이거 운이 좋았다 진짜. 자, 이렇게 하고 얘 공격이 날라오겠죠? 누가 죽을지도 모릅니다. 아, MP 그냥 잘 채워주네요. 아주. 어우, 아프다. 그리고 쟤 죽네. 자, 이제 걸고 때리고, 아, 공격력 up을 안 했다. <laughs> 실수했네요. 그건 그렇고 얘가 적었으면 힐을 할 텐데 힐량이 어마어마해요. 어마어마해요. 장난 아닙니다. 힐을 못하게 막을 수는 없고, 마나로 어차피 이번에 힐하느라 저를 때리진 않을 텐데 그래도 이거 다음에 녹색이니까 녹색은 안 없앱니다. 그건 어쩔 수 없고. 또 마땅히 이게 할 게 없어요. 이렇게 자꾸 피하기만 하면. 자, 힐. 그 다음에 어우, 피 엄청나게 차네. <laughs> 자, 이제 반각하고요. 그 다음에 자, 공격력 up도 못 걸고 지금 방어를 깎는 게 44%죠? 깎은 게. 쓰고 다시 방 껐어요 제가.
응?
또.
비가 많이 오네.
자, 여기서 녹색을 다시 한번 가운데로 없앱니다.
지금, 아,
더 이상 때리면은 안 되는 상황이죠. 근데 MP도 채워주면 안 돼요. 자, 빨간색은 일단 필요가 없으니까 빨간색 위주로 먼저 없애고, 빨간색 없애면서 파란색으로 없애고 있네. 노란색도 없습니다. 지금은 아직 여유가 있으니까. 자, 이제 파란색으로 바뀌었고, 힐. 파란색으로 바뀌었지만 가운데 파란색이 없어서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자, 공업하고 치고 치고 이렇게 해서 그럼 파란색이 올라오겠죠? 끝이 보입니다. 네, 끝났습니다. 아유, 보면 약간 답답하게 보이긴 하겠지만, 안정성 위주로 좀 플레이를 하는 거예요. 뭐 방금 막판에 그냥 막 아이템 던져서도 깨긴 깹니다. 이제 그런 걸 하셔도 되고, 저는 이제 굳이 뭐 이렇게 해도 깰 수 있다 뭐 이런 걸 보여드리려고 하는 거라서. 네, 감사합니다.